안녕하세요, 노구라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그 초가성비 중고폰 탑 파이브를 준비를 했는데요. 초가성비라는 이름에 걸맞게 가격은 십만 원대 모델들이에요. 그래서 플래그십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가격에 성능은 비슷한 제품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렴하다고 해서 고장나거나 문제 있는 핸드폰들은 절대 아니고 기스 없는 S급 기준으로 선별된 모델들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오 위는 갤럭시 에이 삼십입니다. 에이 삼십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삼십이 기가인데도 불구하고 대용량 배터리 탑재라는 건데요. 대용량 배터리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는 슈퍼 에이엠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해서 아이폰의 선명한 화질을 똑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이실까요? 물론 가격이 저렴한 만큼 고사양 게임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직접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 버벅거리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방수 방진 기능이 없어서 물 묻은 손으로 만질 때 조심하셔야 하지만 큰 화면과 선명한 이제 화질, 높은 배터리 용량을 가진 만큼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께는 좋으실 것 같아요. 사 위는 갤럭시 엑스커버 파이브입니다. 이 모델의, 어, 장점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 슬림하고 가볍다라는 게 특징인데요. 백칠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라서 아이들이 사용하는 키즈폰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활용을 해서, 어, 밝고 선명한 화면을 구현해서 영상을 볼 때 조금 더 생생한 화면으로 감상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사용 가능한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모델은 독특하게 배터리 교체가 가능해요. 그래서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 어, 완전히 충전된 여분의 배터리를 교체해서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몇 해 전부터 스마트폰 대부분의 일체형 배터리로 이제 변경이 되면서 교체형 배터리는 거의 없어졌는데, 엑스커버의 이제 경우에는 추가 배터리를 구매를 하셔서 활용하시면 배터리를 보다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모델인데도 엑스커버 파이브는 방수 방진 기능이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키즈폰이나 서브폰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삼 위는 갤럭시 에이 삼십이라는 모델입니다. 해당 모델은 에이 오십이, 에이 칠십이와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습니다. 고급 모델인데도 성능 수준은 갤럭시 에스 팔과 비슷하게 볼 수 있어요. 삼성페이를 지원하는 이제 모델이고요. 구십 헤르츠 주사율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어, 조금 더 부드러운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메라 부분에서는, 어, 일단 후면 팔백만 화소 초광각, 그 다음에 육천사백만 화소 일반 광각, 그리고 오백만 화소의 심도화 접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떨림 방지가 빠졌고요. 어, 야간 촬영 시에는 약간의 이미지 뭉개짐 현상이 있지만 고급 모델 수준에선 나쁘지 않은 카메라 성능이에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 탑재되어 있어서 구십 헤르츠로 사용하시면 아홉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해서 어, 넉넉한 용량으로 보여지네요. 아쉽게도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어, 세컨 폰으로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네, 이 위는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입니다. 어, 엣지 디자인으로 얇고 이제 예쁘게 빠진 디자인을 선보인 모델이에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베젤을 줄여가지고 전면에 화면이 좀 큼직하게 전체가 다 보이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기존에 어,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에서 이번에는 십팔 점 오 대 구 비율로 비율이 좀 변경이 되면서 화면이 좀 꽉 찬 느낌이라 영상 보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카드 슬롯이 따로 있어서 메모리 확장도 가능하니까 어, 부족하신 분들은 더 늘려서 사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방수 방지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다 되어 있고요. 어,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지문 인식 센서가 뒤쪽 카메라 앵글 옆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지문 인식하시다가 이제 카메라 렌즈에 이제 손이 닿아서 얼룩이 좀 잘 생길 수 있다라는 단점도 있네요. 그래서 유튜브나 웹서핑 많이 하시면서 속도 좀 빠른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에스 팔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 일 위는 갤럭시 노트 텐입니다. 기존과 다르게 컬러감이 좀 화려하게 라인업이 돼서 출시가 됐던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백오십육 기가와 이제 백, 오백십이 기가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내장형 기가수가 높다 보니까, 어, 에스디카드 슬롯은 따로 탑재가 안 되어 있는 게 조금 단점 중에 단점이고요. 화면 같은 경우엔 저희가 흔히 말하는 M자 탈모 베젤이 없어졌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영상 볼 때 이제 기존의 베젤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사라지면서 거슬림 없이 좀 큰 화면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어서 영상 보거나 작업하실 때 편리해졌고요. 그다음에, 어, 노트다 보니까 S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글을 작성하시거나 그림을 그리실 때 작업하실 때 좋고, S펜에는 이제 리모컨과 좀 비슷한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촬영하시거나 아니면 뭐 볼륨 조작하실 때 등등 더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출시된 지는 꽤 됐지만 순위는 아직까지도 이제 계속 프리미엄 모델 중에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서 오늘의 십만 원대 탑 파이브의 일 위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구매나 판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링크를 확인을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이만 원 할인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있는 유튜브 이벤트 카톡으로 문의해주시면 모든 모델에서 각각 이만 원씩 다 할인을 해드리고, 매장으로 전화 주실 때도 유튜브 보고 연락했다라고 이제 말씀해주시면 동일하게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